빚으셔야 합니다 라고 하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좀 나눠보려고 합니다. 저희 집에 가면은 제가 이 교회 학교 어린아이들이랑 이 체험학습, 한 제가 교육전도사 때 갔던 이 체험학습 때 만들었던 이 도자기 수업 때 가서 만들었던 이 작품이 하나 있습니다. 이 도예를 하는 집사님이셨는데 제가 담당했던 그때 이 교육전도사였는데 제가 잘 못 만들고 있으면, 그래도 교역자가 못 만들고 있으면은 와서 도와주셨어야 되는데 연필꽂이를 만들고 있는데 그 도와주니까 초등학생 아이들은 금방 하더라고요. 근데 저는 재주가 없어서 그런지 2주 동안 갔는데 결국에는 연필꽂이를 만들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너무나도 아까워서 저도 돈을 냈거든요. 그래서 너무나도 아까워서 그것을 다시 빨리 막 뭉쳐서 십자가를 만들었습니다. 그랬더니 그 도예가 집사님이, 전도사님, 이렇게 십자가가 두꺼우면은 십자가가 깨집니다. 그러면서 안 만들어준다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빨리 거기 위에다가 글씨로 이렇게 하나 만들어서 부활 소망까지 써서 거기에서 제가 이것을 드리면서 집사님께, 집사님, 이거를 꼭 만들어 주셔야 됩니다. 제 부활 소망이 여기에 다 들어 있습니다. 이것을 살려주십시오 했더니 이 집사님께서 그 이야기를 듣고 2주 동안 정말 고생하셔서 만들어서 저한테 보내주셨습니다. 이 집사님께 나중에 남편 집사님을 통해서 이야기를 들었더니 이 십자가가 진짜 깨질까봐 따로 제 것만 따로 이렇게 해서 구워주셨다고 합니다. 그리고 칠까지 해서 금이 하나도 가지 않고 부활 소망 거기에서 이렇게 음용까지 넣어서 저에게 십자가를 구워서 이렇게 선물을 받은 적이 있습니다. 우리가 얼마나 마음을 쏟냐, 어떻게 하느냐, 그 일이 그것의 승패가 갈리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그때 느꼈습니다. 제가 2주 동안 열심히 만들었음에도 불구하고 도예가가 아니라고 하면은 그것은 작품이 아닌 게 된 겁니다. 그런데 또 제가 아무도 안 된다고 했던 그 작품도 도예가가 된다고 하면은 그 일이 되더라고요. 이 작품은 아무리 잘 만들어도 도예가의 손길에 그 모든 것들이 달려있다라는 것입니다. 무슨 십자가든 무슨 그릇이든 그것을 만들건 어떻게 했건 결국에 마지막에 누구의 손에 달려있냐면은 도예가의 손에 달려있음을 제가 그때 확인했습니다. 오늘 말씀이 사실 바로 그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은 남유다가 18대 왕인 이 여호야김 왕 때 우상숭배와 이 죄악에 빠져서 이 남유다 백성들이 하나님의 심판하심을 경고하면서 오늘 이 말씀이 시작이 됩니다. 토기장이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예레미야에게 깨닫게 해주신 말씀이 오늘의 말씀인데, 그래서 2절 말씀을 보면은 이 예레미야에게 토기장이 집에 내려가 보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갔더니 이 활활 타오르는 이 농로에 토기장이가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토기장이가 막 만들다가 마음에 들지 않았는지 그 빚었던 그릇을 부셔버립니다. 그리고 다시 흙을 뭉쳐서 다시 만들고 농로에 올려놓고 새 그릇을 만듭니다. 이때 하나님께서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 함께 읽었던 예레미야 18장 6절 말씀 함께 다시 한번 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스라엘 족속아 이 토기장이가 하는 것 같이 내가 능히 너희에게 행하지 못하겠느냐. 이스라엘 족속아 이 진흙이 토기장이 손에 있음 같이 너희가 내 손에 있느니라. 아멘. 사실 이게 무슨 말씀입니까? 남유다 백성들, 이스라엘 백성들 잘난 척하고 다니고 하나님께 택한 백성이라고 하나님의 선민이라고 하고 그렇게 살아가고 있지만 그 손은 누구에게 달려있다라는 겁니까? 하나님께 달려있다라는 것입니다. 마치 토기장이와 진흙과 같은 존재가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다라고 오늘 말씀은 이야기하는 겁니다. 이것이 인정이 되어야 하나님께서 새로 빚어주시는 것입니다. 나 잘났다고 하는 작품에 하나님께서 새로 만들어주지 않으시는 것입니다. 온전히 맡겨야 하나님께서 새롭게 다시 만들어주시는 은혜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맥추 감사 주일을 보내고 있습니다. 오늘 이 주일 설교할 때도 담임 목사님께서 맥추 감사 주일에 대해서 설명해 주셨는데 참 이 맥추 감사 주일이 사실은 되게 웃긴 절기입니다. 잘 생각해 보시면은 애굽이 종살이 하다가 광야에서 40년 동안 하나님이 공급해 주신 만나와 메추라기를 먹고 잘 살았습니다. 그런데 이 이스라엘 백성들, 농사에 대한 기본 상식이 없는 이 사람들이 농사를 지은 겁니다. 그 신약 성경에서 보면은 우리가 좀 힌트를 얻을 수 있는 것이 이 신약에도 씨 뿌리는 이 자의 비유가 나오지 않습니까? 사실 농사를 잘 지으려면 씨를 뿌려야 됩니까? 씨를 심어야 됩니까? 씨를 심어야 더 잘 나겠죠. 저번에 어떤 장로님께서 나무를 키우시고 철사로 감고 모양을 만드시고 분재를 하시는 그 장로님을 한번 만난 적이 있는데 그 장로님은 돌에도 이 나무를 키우시더라고요. 소나무 이렇게 자그마한 거를. 이 신약 성경 이 말씀을 보면은 씨 뿌리는 자의 비유, 사실 비유의 말씀이기 때문에 사실 이 말씀과 좀 동떨어질 수 있지만 사실 어느 정도 수준이 있으면은 돌밭에 뿌리든 가시밭에 뿌리든 열매를 맺을 수 있습니다. 이 농사의 지식의 수준이 있으면은 가능하다라는 것이죠. 무엇을 알고 무슨 씨를 이 농사를 한 번도 져본 적이 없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져보았겠습니까?
그냥 저기 이방 나라 보니까 사람들이 씨를 뿌리니까 그리고 거기에 곡식이 나니까 아마 따라서 씨도 뿌려보고 추수도 했을 것입니다. 그냥 보고 따라한 수준이 오늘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했던 상황들이죠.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할 일을 하나님께 맡기고 그냥 기다렸습니다. 그리고 아무 지식도 없고 아무것도 할 줄 없고 아무것도 모르는 이 초보 농사꾼들이 이 농사물들을 추수하는데 그 추수한 곡식이 그 바로 보리였습니다. 맥추 감사주일은 하나님께 우리의 삶을 빚으시고 인도하심에 대한 감사를 우리가 드리는 절기입니다. 나 잘났다가 아니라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 상황 가운데에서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하는 것이 맥추 감사주일이라는 것이죠. 이게 바로 하나님이 빚으시고 하나님이 의지하시는 놀라운 은혜입니다. 저는 요즘에 이 세계 정세를 보면은 화가 납니다. 새벽마다 이 아침에 뉴스를 항상 보고 듣습니다. 새벽에 가장 많이 나오는 뉴스가 무엇인 줄 아십니까? 최근 한 달 동안에 새벽에 나온 뉴스는 거의 두 가지밖에 없습니다. 이스라엘 이란 전쟁과 일본 대지진. 그래서 여행객들이 취소되었다, 뜨거워 죽겠다, 타 죽겠다, 이런 뉴스밖에 한 달에 새벽에 뉴스가 안 나오더라고요. 새벽에 나온 뉴스가 다른 뉴스가 없었습니다. 근데 이 뉴스를 들을 때마다 저는 속상했던 것이 이스라엘과 이란의 전쟁, 그리고 미국이 어떻게 했고 하는 이 소식들을 들을 때마다 저는 너무나도 속상합니다. 이스라엘 인구 중에 75%가 유대교라고 합니다. 이 유대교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믿는 종교 아니겠습니까? 유일신을 기반으로 하고 있는 종교가 이 유대교입니다. 이스라엘 국가를 보면은 그 국가 가운데에 다윗별이 그려져 있습니다. 이스라엘은 국교가 없다라고 하지만 자신들이 아직도 하나님의 선택받은 선민이라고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생각하고 대부분 신앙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 미국을 보십시오. 대통령이 당선되고 취임식 할 때 대통령이 무엇을 들고 단 위에 올라가신 줄 아십니까? 성경책을 가지고 올라갑니다. 그 성경책에 손을 올리고 기도를 합니다. 이 이스라엘과 미국 둘 다 국교가 없다라고 이야기하지만 종교의 자유가 있다라고 이야기하는 나라들이지만 사실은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그 은혜 가운데 살고 있고 그 기반이 사실은 이 종교와 이 믿음이 그 안에 있는 것이죠. 지난 5월 달에 트럼프가 이런 연설을 했습니다. 미국은 하나님 아래서 하나된 국가이고 신앙이 미국의 신뢰를 나타낸다 라는 이런 연설을 했어요. 이 두 나라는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나라가 잘 살아간다고 고백하는 나라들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이것을 뭐 종교적으로 보면 안 된다, 뭐 정치적으로 보아야 된다, 뭐 이런 이야기를 하지만 어떻게 이 세계적으로 하나님을 믿는다라고 이야기하는 나라들이 주도적으로 전쟁을 진행하고 분쟁이 어느 정도 사그러지고 중재자가 되고 다시 한번 싸우고 뭐라고 합니까? 가자지구에 또 나무 폭탄을 투하하자. 이게 과연 하나님의 선택받은 백성들일까? 저는 뉴스를 들을 때마다 참 속상한 것 같습니다. 사실은 뭐 누가 먼저 침략을 했냐 뭐 이런 이야기를 하려고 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사람이 용서와 화해가 없습니다. 하나님이 빚어주시고 만져주시는 은혜를 구하기보다는 그냥 내 힘으로 살아가고 내가 그 모든 것들을 결정하려고 하는 이 것들을 보면서 너무나도 가슴이 아픕니다. 제가 이 나라들을 싫어하거나 저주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지 않은 이 나라들은 어떻게 되냐면은 마치 이 토기장이가 마음에 들어서 깨뜨리고 그 남은 그릇들과 같이 그냥 깨뜨리고 없애버린다라는 것입니다. 북이스라엘은 앗수르에게 멸망하였고 남유다는 바벨론에 의해서 깨뜨려졌습니다. 그리고 70년이 바벨론의 포로 생활이 지났습니다. 그리고 다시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며 하나님의 빚으심을 경험하고 나서 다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는 은혜를 경험했습니다. 하나님의 다시 회복하시는 그 은혜를 경험하기 위해서는 깨져야 됩니다. 내 생각이 아니라 하나님이 빚으시는 그대로 깨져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빚으시는 그 은혜를 우리가 온전히 누릴 수 있어야 됩니다. 이거 해줘라, 이렇게 해줘라, 그렇게 우리가 요청하고 우리의 생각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는 그 은혜를 온전히 누리면서 다시 회복시켜 주시는 그 하나님을 온전히 경험할 수 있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나의 힘과 나의 의지가 아닌 하나님께 온전히 맡기는 삶, 하나님께서 빚어주셔야 모든 것을 이룰 수 있는 것입니다. 돌아오는 이 수요일 날 우리 교회 47주년 창립 기념주일을 맞이하여서 아주 귀한 분을 모시고 우리가 찬양 이 간증 집회를 가집니다. 저는 너무 귀한 일 같습니다. 47년 동안 우리 교회가 이렇게 성장했다, 우리가 이렇게 했다, 이런 것을 자랑하는 것보다 하나님께 다시 우리의 마음을 빚어주시옵소서 라는 마음으로 찬양하며 기도하며 나아가는 그 시간 너무 귀하지 않습니까? 다시 깨트리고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그 가난한 마음을 가지고 우리가 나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놀랍도록 은혜를 내려주실 줄 저는 믿습니다.
은혜, 이 여름 이 사역의 이 첫 시작을 우리가 다시 한번 우리 어른들이 모여서 다시 한번 영성을 회복하고 다시 한번 하나님께 나아가며 부르짖을 때 하나님께서 놀라운 축복으로 채워주실 줄 믿습니다. 또 우리 교회 부서 우리 아이들 하나님께 맡겨드리며 하나님 우리 아이들 빚어주시고 깨트려 주시고 다시 회복시켜 주시는 놀라운 은혜가 있게 해달라고, 깨닫는 시간들이 되게 해달라고 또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이 3주 동안 기도하고 있습니다. 우리 중고등부 학생들이 한 살을 더 먹고 나니 시간이 많이 없다고 저한테 매주 찾아와서 이야기를 합니다. 제 이야기를 들어보면 너무나도 바쁩니다. 막 자기 스케줄을 막 이야기를 해줘요. 또 마음의 여유가 없다고 합니다. 이야기를 듣고 있으면은 아이들이 불쌍하기까지 합니다. 그런데 참 기쁜 것은 하나님께서 아이들을 만져주실 거라고 저는 믿고 있습니다. 아이들이 바쁘고 뭐 이유들이 많아요. 네. 그런데 그 이유들 가운데에서 하나님께서 만져주시고 함께해 주시는 그 경험을 아이들이 하고 아이들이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서 깨트리시고 다시 회복시켜 주실 그네들을 기대하며 나아갑니다. 어디 가냐, 어떻게 하면 좋냐, 무엇을 하냐, 어떠한 프로그램을 해야 되냐, 그것이 우리의 집중할 것이 아니라 여름철 하나님께서 우리 아이들을 빚어주시고 함께하여 주시고 회복시켜 주실 그 은혜를 경험하는 귀한 은혜가 있기를 위해서 함께 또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 다음 세대도 우리 자녀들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에서 잘 성장할 수 있도록 항상 돌아보시고 또 우리 교사 선생님들도 챙겨주시기 바랍니다. 그때에 우리 성은교회에 놀라운 은혜가 있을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빚으셔야 걸작품이 나옵니다. 하나님께 온전히 맡겼을 때에 그 작품이 최고의 작품으로 회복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빚으시고 인도하시는 그 축복을 온전히 누리며 살아가는 우리 성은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함께 우리 하나님 아버지의